새벽 5시, 익숙한 알람 소리에 눈을 떴다. 여느 날과 다름없이 하루가 시작되었다. 부엌에 형광등을 켜고 먼저 정이밥솥을 열었다. 김이 피어오르며 따뜻한 냄새가 퍼졌다. 고슬고슬 잘 지어진 쌀밥이었다. 그걸 보며 속으로 밥맛 하나는 참 좋네 하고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그러곤 계란을 꺼내어 프라이팬에 살짝 지단을 붙이고 김치와 멸치볶음을 정갈하게 담았다. 기섭이 좋아하는 반찬이었다. 여보, 오늘 회식 있다고 했죠? 나는 밥을 푸면서 조심스레 물었다. 기섭은 식탁에 앉아 신문을 펼쳐 들고는 고개만 살짝 끄덕였다. 응, 부장님 환송회. 짧은 대답. 그걸로 대화는 끝이었다. 요즘은 늘 그랬다. 말수가 적어진 건 언제부터였을까? 대답은 대개 응 아니면 어였다. 긴 대화도 웃음도 눈빛 교환도 사라진 지 오래였다. 처음엔 바쁜 줄 알았다. 하지만 이젠 무관심이라는 걸 알아버렸다. 나는 반찬통을 닫고 도시락을 기섭의 가방 옆에 조용히 내려놓았다. 도시락 여기 놨어요. 고마워. 기섭은 여전히 신문에서 눈을 떼지 않은 채 툭 던지듯 말했다. 그러고는 가방을 들고 무겁지 않은 발걸음으로 현관을 나섰다. 저녁엔 일찍 들어와요. 그 말을 마치기도 전에 대문이 닫히는 소리가 났다. 남겨진 집은 고요했다. 나는 거실 소파에 앉아 리모컨을 들어 TV를 켰다. 아침 드라마에서 젊은 부부가 웃으며 대화하고 있었다. 그 모습이 어딘가 비현실적으로 느껴졌다. 나는 쓴웃음을 지으며 채널을 돌렸다. 35년. 그렇게나 긴 시간을 함께 살아왔으면 이제 좀 편해졌어야 했다. 퇴직이 다가오면 함께 여행을 다니고 손주도 보고 함께 산책을 하며 늦은 오후를 즐길 수 있을 줄 알았다. 그런데 지금의 우리는 같은 집에 살아도 서로를 모른 척하는 이방인 같았다. 기섭이 언제부터 이렇게 달라졌을까? 전화를 받을 때마다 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핸드폰을 볼 땐 자주 웃었다. 처음엔 회사 후배들이랑 단톡방에서 농담이나 나누는 줄 알았다. 남자들이란 나이를 먹어도 그런 유치한 걸 좋아하니까. 근데 그게 전부일까 점점 의심이 생겨나고 있었다. 점심이 되자 간단히 국수를 끓여 먹었다. 혼자 먹는 밥은 언제나 밍밍했다. 예전엔 기섭이 점심시간에 집에 들를 때도 있었는데 언제부턴가 그런 날도 없었다. 회사가 바빠서라는 핑계로 사라진 소소한 일상들. 아니, 어쩌면